그런데 며칠 후
아침부터 무슨 일이세요?
누구야? 어?
어, 형님, 저예요. 새댁은 어디 있어요?
아니, 무슨 일인데 그러세요? 지금 출장 중인데요.
출장?
그거 봐, 사정이 있었겠지.
어, 아니, 갑자기 어디로 출장을?
그 유럽인데 왜요?
응?
어, 그게...
말하지 말랬잖아.
어, 아니, 뭐 어때요? 남편인데.
김씨 아주머니가 털어놓은 비밀은 충격적이었습니다.
저기, 이거 아무한테도 말씀하시면 안 돼요? 정치 비자금이라고 들어보셨죠?
비자금? 비자금?
네. 그걸로 받은 어음이 지금 청와대에 어마어마한데 아무도 모르게 세탁해야 하거든요. 그래서 그걸 사채시장에서 싸게 팔고 있거든요. 사두기만 하면 무조건 돈 버시는 거예요.
얼마나 튀는데?
어.
두 배요.
두 배?
엄청난 정보를 접하고 흥분을 감추지 못하는 두 사람. 정치 비자금으로 들어온 어음을 싸게 판다는 말에 거액의 돈을 정아 씨에게 맡겼다는 겁니다. 이 같은 거래는 한두 번이 아니었는데요.
일억이요? 그렇게 큰 돈을...
아니, 믿고 맡겼으면 기다리면 되지. 꼭두 새벽부터 남의 집 문을 두드리고 난리야.
주기로 한 날짜가 벌써 지났으니까. 그리고 며칠 전부터 보이지도 않고 연락도 안 되니까 그렇지.
아이, 그 출장이 좀 길어지는 것 같아요. 별일 없을 거예요. 기다리세요.
그거 봐. 기다리자고 그랬잖아. 안기부에 다니는 여자를 못 믿으면 누굴 믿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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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 하라니까. 그리고 안기부가 아니고 국정원이거든. 국정원.
말로만 비밀이었던 아내 정아 씨의 직업은 바로 국정원 요원.
나 사실은 국정원 요원이야.
진짜?
저 이런 데서 일하는 사람이거든요. 당장 문 여시죠?
그 신분을 이용해 지금까지 많은 문제를 해결해 온 것인데요. 얼마 전엔 청와대 비자금 관리직으로 발령을 받았다고 했습니다.